<laughs> 깊은 한숨 어떻게 할 건가요? <laughs> 주여. <laughs> 약간 울어도 되겠습니까? <laughs> 갑자기 말을 못 잇겠네요. <laughs> 이거 나가도 되나? <laughs> 웃을 것 같은데?
아니 슬램을 쓸 수는 있는데 너 괜찮겠어? <laughs> 너 괜찮겠냐고. 사디카. 헤이.
어머, 놀래라. 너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나 연락 안 받냐? 5분에 도착이랬는데?
아, 진짜 뭐 메일 보내고 있는데 못 봤어.
바쁘니 지금? 안녕하세요. 제 친구 화영입니다.
어, 화장도 안 하고 <laughs> 이러고 왔는데.
모자이크 해줄게. <laughs> 아, 얼마만이야.
안녕, 여러분.
네, 오늘 만나기로 한 저 멀리 이집트에서 카이로지, 카이로.
응.
카이로에서 날아온 화영이라고 합니다.
안녕, 여러분.
아마 이집트 한국어 교사를 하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궁금한 게 좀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일단 제가 너무너무 피곤하고 호텔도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체크인 먼저 하고 좀 쉬었다가 밥도 너 밥 먹었어?
응. 팟타이 먹었는데?
배 안 고프겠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네, 일단은 제가 배가 고프기 때문에 뭐 좀 먹고 쉬었다가 밤에 이제 또 술 한잔 하면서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네.
네, 가시죠.
고!
너를 용이라고 소개했어.
용, I am 용.
응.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laughs> 네, 없어요.
용 가방 없어요?
저 끝.
용 가방 없어요. 끝이에요.
조금 있어요, 조금.
미니멀 라이프예요.
<laughs> 호텔까지 한 20분? 20분 걸려.
어.
좀 푹 쉬라고. 피곤하진 않아?
어.
나만 피곤하니 그러면 지금? <laughs> 오케이, 알겠어.
어머! 감사합니다.
เอาไหม
네.
쿠쿤카.
โอเค ใส่กระเป๋าดีกว่า
여기도. 응.
ไปกินที่ไร่เล
괜찮아요. 두 개, 두 개. 오케이. ไม่เป็นไร ค่ะ ขอบคุณค
와, 코쿤카. 감사합니다.
เที่ ยวให้
่ะ
코쿤카.
สนุกนะ
감사합니다.
<laughs> 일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บ๊ายบาย
바이바이. 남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자, 저희 체크인하고 너 배 많이 안 고플 거 아니야, 그치?
어, 너 일단 밥 먹어. 그래서 그니까 옆에서 막 뭐 마시고 있으면 되겠다.
난 내가 배가 고파가지고. 그래, 그래.
우와, 여기구나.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네.
거대 자본주의 프랜차이즈 좋아하기 때문에 네, 버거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소개를 다시 드리자면 오늘 아주 귀한 분 모셨고요. <laughs> 지금 역광이긴 한데 먹는 모습이 조금 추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역광으로 잡은 거니까 소리만 들으신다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하다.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집트에서 온 조화경 씨입니다.
박수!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우후.
<laughs> 네. 반갑습니다. 우리 몇 년 만이야 이게. 너를 모르는 구독자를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해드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이집트에서 한국어 가르치고 있는 조화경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기소개.
그쵸? <laughs> 간지 얼마나 됐고 가서 무슨 일 하고 계시는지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저는 2021년 8월 달인가? 이집트로 가게 되었고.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잖아. 너 원래 이집트 아니었잖아.
맞아. 나 원래 <laughs> 이집트 배정이 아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조국을 못 가게 되어서 이집트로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인생은 알 수 없죠. <laughs>
정말 인생은 알 수 없어.
인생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집트에서 가르치고 있고 12월 달에 한국으로 들어갑니다.
한국 가서 이제 또 나갈 생각이 있나요?
<laughs> 깊은 한숨 어떻게 할 건가요? <laughs> 당분간 없을 것 같고요. <laughs> 한국을 지키고 있겠습니다.
궁금한 게 세종학당 건물이 따로 있는 거야?
없어요. 오, 좋은 질문이에요.
그럼 어디서 가르치는 거야?
세종학당 건물이 없어요. 한국문화원에서 가르치고 있어요.
응.
세종학당이 주 이집트 한국문화원 안에 세종학당이 있어요.
응. 건물을 빌려서 쓰는 거네?
그쵸.
학생이 얼마 정도 있는데?
학생이 지난 학기 기준으로 한 800명 정도?
선생님이 몇 명인데 그러면?
선생님이 한국인이 5분 정도 계셨고 현지 교원이 한 8명 정도?
음. 현지 교원이 많은 편이네?
그치.
음.
지난 학기에는 다 온라인 수업으로
다?
진행을 했었고
한 반에 몇 명인데?
한 반에 보통 20명씩, 온라인 수업 20명씩.
아. 학생들 성비가 어떻게 돼?
아, 좋은 질문이에요.
음.
99.9% 여자입니다.
그래도 남자 있긴 있네?
일단 저는 1년 반 있으면서 남학생과 수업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어딘가 있을 거예요. 무함마드 씨. <laughs> 잘 계시죠?
다 어쨌든 거의 다 대부분 여자.
음.
연령대는 보통 어떻게 되는 것 같아?
20대 초중반 학생들이 많습니다.
대학생들이겠네요.
음. 일단 문화원 자체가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오프라인 수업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강의실이 3개밖에 없고 학생 수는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온라인 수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코로나 이전에도 약간 온라인 수업을 했던 건가?
코로나 이전에는 소규모의 학생만 받아가지고 오프라인 수업을 한 거죠.
음. 아, 근데 학생 그 수준은 어느 정도 되나요?
가장 잘하는 학생이 한 4급 정도? 평균 4급 정도.
제일 잘하는 학생이?
제일 잘하는 학생 평균 4급 정도? 물론 뭐 토픽 5급, 토픽 6급 받은 학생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3급에서 4급 정도.
음.
그리고 초급을 공부한 학생들이 월등히 많습니다.
아, 그렇겠다. 주 몇 시간 자는데, 그럼 학생이?
주 2회 2시간씩 4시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4시간 하는 거네? 주 4시간? 교재는 뭐 써?
교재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
<laughs> 재단에서 다 줍니다.
세종학당 재단에서?
음.
일반 진도 나가는 거 말고 뭐 토픽 시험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문화 수업 같은 건 어떻게 하고 있어?
음. 보통 이제 뭐 토픽 수업이나 문화 수업 같은 경우는 특별학기를 이용해서 특별학기는 정규학기가 끝나고 대학교 방학식으로 방학이 있어요.
어, 그게 뭐야? 응.
방학이 있는데 그때 특별학기를 개설해가지고 문화 수업, 토픽 수업, 뭐 드라마 수업 등등을 이제 그때 시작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또는 뭐 한글날이나 뭐 설날, 추석 이런 뭐 계기성 행사가 있으면은 학기 중에도 문화 행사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도구 같은 거나 뭐 문화 재료 이런 건 좀 어떻게 많이 구비가 돼 있는 편이야?
보통 이제 한국문화원 내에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재료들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세종학당 재단에서 키트를 다 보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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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문화 수업을 한다 그러면은 그에 맞는 키트들을 사용해서 수업을 하면 되는 거고.
근데 확실히 세종학당 재단이 이렇게 있으니까 지원 자체는 그렇게 아쉽지가 않구나.
음,
그럼 애들이 좀 어떻게 열의가 좀 많은 편인가요?
일단 한국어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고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적기 때문에 세종학당을 통하지 않으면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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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러면은 그 학생들이 그렇게 해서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는 뭐예요?
뭐 가장 많은 이유가 그냥 취미 목적으로 배우는 학생들이 많고, 음, 음, 많고 뭐 조금 더 심도적으로 배우고 싶다 그러면 이제 뭐 토픽을 받아서 뭐 유학을 가던가, 한국 유학을 가던가, 아니면 이집트 내에서 뭐 취업을 하던가 이제 그런
그냥 취미 교양으로. 한국어 교양을. 그럼 대학교에는 한국어학과가 개설이 되어 있나요?
일단 카이로에 한 개 있고, 그다음에 지방 도시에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카이로 한 개 있다 보니까 경쟁률이 엄청 높아요.
카이로에 한 개. 아, 아.
그러니까 웬만큼 공부해서 들어가기 힘든 거야.
아, 진짜?
그리고 당연히 소수 인원으로 뽑고 그렇기 때문에 아인샴스 대학교 한국어학과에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laughs> 명문대 외국어 학부에 들어가는 건 똑같은 거지.
명문대학 느낌인 거야?
음.
어떻게 가르치는 거는 주 몇 시간 하고 있나요?
가르치는 것은 하루에 4시간씩 해가지고 4, 5, 4, 4, 16, 16시간을 4일 일하고 하루는 행정 업무를 보는.
20, 4일 일해? 아, 행정 업무가 많은가 봐.
저 잠깐 울어도 되겠습니까? <laughs> 갑자기 말을 못 잇겠네요. <laughs> 이거 나가도 되나?
근데 그러면은 이렇게 주 5일 일하고 주말에는 보통 뭐 해?
주말에는 응, 이집트 주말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토요일, 일요일 아니야?
아니에요.
그러면 언제야?
이집트는 금요일과 토요일을 쉬어요.
일요일은 뭐 언제? 일요일은 월요일 같은 건가?
그쵸.
왜?
그게 아마 정확하진 않지만 그 종교적인 이유로
응.
그렇게 지정해서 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랍 국가 같은 경우는 대부분 금요일 또는 토요일 날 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
저도 가서 깜짝 놀랐어요.
몰랐네.
갑자기 뭐 <laughs> 금요일 날 쉬라 그러고 토요일 날 쉬라 그러고 막 그러니까.
음. 거기는 이제 이슬람교를 다들 믿으니까 다들 거의 다 무슬림이시니까 종교적으로 좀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수업하거나 좀 이렇게 할 때, 행사 같은 거 할 때 어때?
음, 그치. 맞아, 맞아. 음, 첫 번째로 놀란 게 우리 교재에 보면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
응. 어, 설마
근데 그런 개념 자체가 없어.
연애가 아니되니까.
어. 근데 그게 약간 조금 충격적이었어. 그래서, 음, 그런 건 있는데 남자친구, 여자친구라는 단어를 이해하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물론 뭐 boyfriend, girlfriend 이렇게 얘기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그럼 가족에 대한 얘기는 있지 그래도. 응, 응, 응.
이집트 내에서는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지.
그치, 그치.
음. 근데 또 그 fiancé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약간 약혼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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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그러면은 이집트 학습자들은 영어 수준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그것도 다 다르긴 한데 일단 내가 느끼기로는 기본적으로 영어를 다 잘하는 것 같아.
영어가 기초 교육으로 들어가는 거지, 거기도.
응.
응. 수업할 때는 영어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초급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아랍어를 못하기 때문에 정말 기본적인 단어 같은 것들은 다 영어로 설명을 하고 중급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한국어 비중을 더 높이고 있고.
어, 그치. 음. 진짜 쉽지 않네.
음.
왜냐면은 제가 왜 자꾸 이렇게 물어보냐면 화용이는 원래 중국어 전공이에요.
그러니까요. 제가 어쩌다 이집트로 갔을까요?
<laughs> 그리고 기독교 신자고.
<laughs> 주여.
저를 왜 이집트 땅으로 보내셨습니까, 주여.
애굽으로.
<laughs> 주여, 주여, 저 출애굽하고 싶다고요.
<laughs> 너를.
<laughs> 출애굽이 제 꿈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래 같이 석사 졸업을 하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거취를 결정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태국으로 가기로 결정이 됐고 화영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 중국에 있는 학당으로 배정을 받았어요. 세종학당을 지원해서. 그래서 아니 이제 이 친구가 중국어 전공이고 중국어도 원체 잘하고 원래 가고 싶어 했으니까 너무 잘 됐다 이랬는데 몇 주 뒤에, 몇 주도 아니지, 한 며칠 뒤에 갑자기 나 이집트가 이래가지고 <laughs> 내가 잘못 들었나?
음.
이집트? <laughs>
정말 그 책에서만 보던 <laughs>
피라미드 있고 막 스핑크스 있고 막
애굽 땅으로 가게 되었네요.
애굽으로 갑자기 가버려가지고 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 화용이를 어찌하여 주님이 거기로 보내셨는지 모르겠지만 뜻이 있겠지.
제 말이요.
<laughs> 주님의 뜻이 거기 있겠지 뭐.
아, 쉽지 않네.
<laughs> 말이 나와서 말인데 피라미드랑 그런 건 어떻게 스핑크스 좀 자주 봤어?
음. 일단 피라미드 한 번 가봤고요. <laughs> 한 번 가봤어요. <laughs> 스핑크스 실제로 한 번 봤어요. 엄청 크고 일단은 뭐 내가 상상했던 규모보다 훨씬 크고 그 피라미드의 돌 한 짝이 정말 제 키보다 더 큰 것 같아요.
그런 돌 어디서 구했을까? 거기는 유료로 이제 투어를 신청해서 따로 갔다 온 거야? 아니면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워킹 투어를 했던 거야?
지난번에 갔을 때는 이제 교회에서 아시는 분들과 같이 차를 대절해서 투어를 한 거고 사실 개인적으로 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음. 음. 이집트까지 근데 비행기가 직항은 없잖아, 한국에서.
없어 없어 없어.
어디를 거쳐야 되지?
뭐 두바이 가거나 터키 가거나 사우디 가거나 저기 중동에서 한번 경유하시고 이집트로 와야 합니다.
음. 음. 아하. 그럼 여행을 간다면은 어떤 며칠 정도 가면은 딱 보기 좋을까요?
카이로만 볼 거면 당연히 한 3일?
음.
이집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엄청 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다 보겠다.
음.
이러면은 일주일 있어도 부족할 것 같아.
카이로 말고도 그러면은 좀 유명한 여행할 만한 도시 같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우리나라 경주 같은 곳이 있어.
문화재 유적지 있는.
어, 뭐 룩소르 아스완이라고 엄청 큰 신전들이 있어.
처음, 잠깐, <laughs> 타임. 난생에 처음 들어봤거든. <laughs> 미안한데.
룩소르 아스완이란 도시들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이제 엄청 큰 성전 같은 것들을 볼 수 있고 뭐 아부심벨 그다음에 뭐 등등 정말 와 이런 것도 다 있나 싶을 정도로 입이 떡 벌어지는 어떤 그런 관광지들이 있습니다.
룩소르 아스완. 음. 어, 아, 진짜.
하지만 저는 안 가봤습니다.
뭐야? 가본 것처럼 얘기해서.
<laughs> 저는 안 가봤어요.
아, 가본 줄 알고 물어본 거지.
안 가봤어요. 저 겨울에 가려고 벼르고 있습니다. 더워서 못 가요, <laughs> 여러분. 여름에 가지 마세요.
아, 여름은 똑같은 거야? 한국이랑? 그 날짜가?
음. 이집트 사람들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여름 또는 <laughs> 겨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겨울도 진짜 한 길면 3개월?
음.
나머지는 다 그냥 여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겨울일 기간이 몇 언젠데? 12월 이렇게?
뭐 12월, 1월, 2월 정도 겨울인데 아유 뭐 눈은 무슨 비도 안 오는데.
1월. 음. 눈이 오진 않잖아, 겨울인데. 아니, 아까 차 타고 오면서 들었는데 비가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래요.
그래요. 카이로는 그래요. 근데 아마 다른 도시들은 비가 오긴 올 거예요.
음.
근데 카이로는 비가 잘 안 와요.
음. 근데 막 이집트의 이제 여름을 사랑한다 해도 날씨가 더운 거지.
음.
막 야자수가 막 울창하고 막 태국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바다, 에메랄드빛 바다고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일단 바다는 굉장히 깨끗하고
음.
여행하기 너무나 좋은데 사실 이런 푸르른 색깔을 거의 볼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초록색 식물을 볼 수가 없다.
그쵸.
음.
아마 있다고 해도 먼지에 뒤집혀가지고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니 그래서 아까 차를 타고 오는데 그래도 얘가 이제 오랜만에 이제 왔으니까 끄라비는 또 바다가 유명한 도시고 근데 얘가 자꾸 산을 보고 있는 거예요.
와,
<laughs> 아니 나는 당연히 이제 내일도 홍삼 데리고 가려고 홍삼 바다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저거 뭐야 산이야 절벽이야 이러면서 아 저거 절벽이야 이랬더니 <laughs> 절벽이 예쁘다고.
절벽을 본 적이 없어, 내가 이집트에서.
근데 그러면 거기는 그냥 사막밖에 없는 건가? 산이나 뭐 강이나 나일강은 있잖아.
나일강 있죠.
어.
그냥 강이에요. <laughs> 뭘 원하시나요?
아니 그래서 강변 산책로라든지.
아, 제가 깜짝 놀란 게 우리가 보통 강 생각하면 옆에 산책로가 있고 막 그런 걸 상상하시는데, 예, 예.
음. 어. 뭐 한강공원 같이 이렇게 막 공원도 조성돼 있고.
근데 일단은 강 주변은 다 상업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식당이나 카페 들어가지 않으면은 강 옆에서 바로 볼 수 없는 거죠. 그 산책로가 없어요, 그냥 아예.
되게 상상이 안 되는 그림이다. 그 강인데 바로 옆에 식당이 있다.
식당이 있는 거죠.
카페가 있고 식당이 있다.
그러니까 식당과 카페를 이용하지 않으면은 강을 즐길 수가 없어요.
음.
그 걸어 다닐 수 있는 산책로가 거의 없어.
음. 바다가 멀 거 아니야.
바다는 카이로에서 가장 가까운 바다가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 걸려야지 바다를 볼 수 있고 산도 없어.
음. 산 없지.
그렇다고 초록이 우거진 숲이 있는 것도 아닐 거 아니야.
없어, 없어.
숲도 그렇다고 오아시스가 있느냐?
오아시스 시와라고 있는데 한참 가야 돼.
그렇게 없다고 치는 거지. 그러니까 집 근처에 없는 거잖아.
그치. 없지, 없지.
그러면은 도대체 나는 궁금한 게 그건 거지. 여가 시간에 뭘 할 수 있냐는 거지.
여가 시간이 뭐예요? <laughs> 여가 시간이 뭐죠? 특별한 여가 생활, 특별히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어떤 뭐 야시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뭐 쇼핑을 하러 가자고 하기에는 다 똑같이 생긴 쇼핑몰들이 있긴 한데 뭐 특별히 재미도 없고.
아니, 아까 여기 들어오는데 저는 배가 고파가지고 버거킹을 시킨다고 그랬어요. 근데 화영아 너 뭐 먹을래? 이랬더니 아메리카노 있니? <laughs> 아메리카노가 있냐? 아메리카노가 왜 없어? 아메리카노 있지 하고 시켰거든. 시킨 게 지금 이거예요, 아메리카노. 근데 이집트에서는 이런 커피를 찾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제대로 된 커피를 찾기 힘든 거죠. 만약 마시고 싶으면은 그냥 스타벅스 배달하면은
외식을 두 명이서 먹었어.
음,
도대체 얼마 나와?
2만 원, 3만 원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럼 그 이집트 문화는 집에서 보통 밥을 많이 해먹는 문화야? 아니면은 외식이 보편화된 문화야?
집에서 많이 해먹는 거야.
아침도 막 그냥 집에서 해먹고 나가고?
아침이라고 할 게 그 동그란 빵이 있어. 아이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보통 그거랑 뭐 다른 음식들이랑 같이 먹고 그런 빵만 사가지고 또 요리는 집에서 해가지고 같이 먹고.
너는?
나는 시리얼 먹어. <laughs> 아침 시리얼 먹고요. 아니면 안 먹거나 <laughs> 점심은 도시락 싸서 다니고 저녁도 만들어 먹고.
이집트에서 이제 1년 반 있었나?
음,
있으면서 좀 그래도 좋았던 거?
음,
뭔가 아, 이 부분은 이집트에서 참 재밌다 하는 그런 게 있나요?
음. 아, 정말 딱 한 가지 있어.
한 가지. 뭔데?
내가 진짜 이집트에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야.
뭐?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집트에 있는 겁니다. 정말 그 이유가 아니면 이집트에 있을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정말 한국어를 배우자는 학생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참 선생이다. 눈물이 나려고 한다. 참 선생, 참 선생. 아, 그치. 원래 이제 이집트가 나쁘다 싫다 이게 아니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원래 가려 했던 곳이 이집트가 아닌데 갑자기 가게 돼가지고 1년 반 동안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너무너무 가고 싶었던 나라면은 좋았겠지만 그게 아닌 상황이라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음, 그쵸. 여러분, 이집트 좋아요.
후임 선생님께 한 말씀 하자면은 좀 먼 미래긴 하지만 그래도
음, 이집트에 계시면 한국어 선생님이 되었다라는 것에 아주 큰 자부심을 느낄 수 있을 것이고, 정말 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나라입니다. <laughs> 이건 팩트고, 진짜 이집트에 있으면 아, 내가 한국어 선생님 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저절로 드는 곳일 거고, 그만큼 보람을 느낄 수 있다 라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한국어 교육에 집중할 수 있어요. 다른 게 할 게 없거든요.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웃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 쓸려면 쓸 수는 있는데 너 괜찮겠어? <laughs> 너 괜찮겠냐고.
후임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말 있어 봐봐.
아무튼 사람 일이 진짜 몰라.
맞아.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야.
응. 그러니까.
다시 외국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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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종학당 또 붙은 거야. 붙었는데 중국은 아니야.
응,
중국은 못 간대.
응, 응, 응.
너가 중국 못 가는데 대신에 중화권 나라를 갈 수 있대. 그럼 갈 거야?
어, 중국이 아닌 중화권 나라?
어,
그럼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뭐, 그리고 내가 이제 전공하지 않은 언어권에 있어 보니까 뭔가 아쉬움이 많더라고.
어떤 점이?
예를 들어서 뭐, 아랍어를 전공하는 사람이 이집트에 와서 생활했을 때 어떤 그런 느끼는 기쁨을 옆에서 보면은, 아, 나도 중화권 가가지고 내가 전공한 언어를 사용하면서 생활을 했을 때 저런 기쁨을 느낄 수 있을 텐데.
아, 음,
약간 옆에서 간접 경험을 하면서.
아무튼 이렇게 여행 놀러 와가지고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너무 그냥 콘텐츠 목적이 아니고 그냥 궁금했어. 나는 내 친구로서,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 특징적인 지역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너무 궁금해서 일단은 전날에 미리 양해를 구했어요.
맞아, 맞아. 응. 어. 맞아, 맞아.
너 와가지고 인터뷰 좀 해도 되겠냐? <laughs>
아무 준비 없이 와가지고 죄송하네요.
너 촬영 좀 해도 되겠냐? 너 인터뷰 좀 할게. 했더니 이제 흔쾌히 또 얼굴도 나와도 된다 이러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봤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을진 모르겠는데 혹시 우연이라도 이 영상을 보게 되셨고 또 이집트나 태국에 대해서 또 한국어 선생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에게 궁금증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요. 또 궁금한 게 더 있으시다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태국 관련해서는 제가, 또 이집트 관련해서는 또 화영이가, 아니면 내지는 세종학당 질문이 들어와도 괜찮나요?
그럼요.
세종학당 질문 같은 것도 댓글 남겨주시면은 이제 화영이가 저를 통해서든 직접이든 답을 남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남은 4개월 이집트 또 돌아가서 잘 지내고 아무쪼록 건강, 너 코로나는 걸렸었니?
응. 아니, 단 한 번도 안 걸렸어.
아직 안 걸렸어? 나도 안 걸렸거든?
진짜?
너네 학생들 많이 걸리지 않아 근데?
응.
그치?
근데 우린 코로나 검사 잘 안 해.
아, 검사를 안 해?
어. 어.
<laughs> 오케이. 네, 아무튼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태국어로는 그냥 สวัสดีค่ะ 하면 돼. สวัสดีค่ะ 카.
마살라마.
다시 마 뭐?
마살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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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술 먹으러 가자.
원래 카메라 꺼지면은 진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지.